청송군은 십 일 군청 제회의실에서 청송사랑화폐 업무대행에 관한 협약식을 가졌습니다. 청송군은 지역 자금의 유출을 막고 소비를 촉진하기 위한 지역 경제 활성화 대책으로 총 팔십억 규모의 청송사랑화폐를 내년부터 발행할 예정이며 이에 앞서 원활한 유통과 안정적인 정착을 위해 이날 지역 내 열 개의 금융기관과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번에 협약을 맺은 청송사랑화폐 판매 및 환전 총괄 대행점은 농협은행 청송군 지부이며 나머지는 청송농업협동조합, 남청송농업협동조합, 현서농업협동조합, 청송영양축산업협동조합, 청송우체국, 청송새마을금고, 청송군 산림조합, 청송신용협동조합, 진보신용협동조합입니다. 특히 군은 이번 협약으로 본격적인 화폐 유통을 위한 행정적인 마무리 작업을 마쳤으며 앞으로 남은 기간 동안 청송사랑화폐의 사용법이 담긴 애니메이션을 각종 회의 행사는 물론 경로당과 마을회관 등에 적극 상영해 국민들에게 유통과정을 정확히 인식시키고 사용에 불편함이 없도록 홍보에 총력을 기울일 계획입니다. 윤경희 청송군수는 청송사랑화폐는 지역 내 소비 촉진을 통한 상권 활력 회복으로 침체된 지역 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것이라며 이를 위해 금융기관에서도 화폐 판매 및 환전 업무에 최선을 다해달라고 주문했습니다.
안 쓰면 손해. 소상공인과 농민, 전통시장과 지역상권 모두가 행복해지는 청송사랑화폐로 지역경제에도 사랑을 더하세요. 청송사랑화폐.
청송군에서 농민수당하고 택배비 지원해준다는데 청송사랑화폐로 준대요. 그런데 청송사랑화폐는 어떻게 쓰는 거예요?
아하, 이 사람 줘도 못 쓰네. 청송사랑화폐는 대한민국 최초로 유일하게 현금처럼 쓸 수 있는 지역화폐야. 다른 시군은 상품권으로 준다는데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청송사랑화폐로 주니 얼마나 좋아.
현금처럼 쓴다고요?
아, 그렇다니까. 농약이고 기름이고 반찬거리고 청송관 내 어디서든지 누구나 자유롭게 사용할 수 있어. 상품권하고는 질적으로 다르다니까. <laughs> 아, 좋다. 농민수당 지원사업 사십억, 농산물 택배비 지원사업 십억에 연간 팔십억이나 발행하고 청송군 관내 모든 관공서 공무원 봉급에서도 일부 청송사랑 화폐로 지급한다고 하니 규모가 엄청난 거지. 그리고 무엇보다 청송사랑 화폐는 청송 관내에서만 사용하기 때문에 청송 경제를 살리는데 엄청난 효과를 발휘할 거야.
우리는 농민수당하고 택배비 지원받아서 좋고, 소상인들 돈 벌어서 좋고.
아, 청송사랑화폐를 사용하면 상인들이 현금처럼 받아줄까요?
아하, 이 사람 안 좋아할 이유가 어디 있어? 현금이나 청송사랑 화폐나 같은 돈인데 안 받아줄 리가 있나? 그러니 쓸데없는 걱정 말고 농민수당 나오면 팍팍 쓰라고.
어, <laughs> 그 많은 돈이 청송군에서만 돈다고 하니 청송 경제에도 분명히 도움이 되겠네요.
하하, 이 사람 어디 도움만 되겠나? 앞으로는 쌩쌩 돌아갈 걸세.
청송 경제를 살리는 청송사랑화폐, 앞으로 열심히 한번 써보겠습니다.
그래, 그래야지. 이제야 말귀를 알아듣네. <laughs>
새댁 어디가?
저녁거리 사러 장 좀 보려고요.
청송사랑화폐로 살 거지?
당연하죠. 평상시는 오 퍼센트,
명절 때는 십 퍼센트 할인 혜택!
할인 혜택! 구만 오천 원으로 십만 원어치 주는데 청송사랑화폐 사용 안 하면 주부가 아니죠. 농민수당으로 나온 청송사랑화폐 다 쓰고 나면 섭섭할 것 같아요.
섭섭할 게 뭐 있어. 다 쓰면 농협이나 새마을금고에서 다시 살 수 있다잖아.
그래요? 청송사랑화폐도 살 수 있어요?
신협, 축협, 우체국, 산림조합에서도 살 수 있어. 한 달에 오십만 원까지는 가능해. 유월, 십이월 한 달 동안은 현금으로 바꿀 수도 있고.
역시 부녀회장님, 모르는 게 없어요.
<laughs> 내가 좀 그렇지? <laughs> 안 쓰면 손해. 소상공인과 농민, 전통시장과 지역상권 모두가 행복해지는 청송사랑화폐로 지역경제에도 사랑을 더하세요. 청송사랑화폐.